1월달이 되면요, 많은 것들이 생각나요. 1년의 주제를 좀 해야 되는데, 건강은 지난 1년 동안 어떤 질문을 제일 많이 받았을까? 무슨 질문 제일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암요? 당뇨요? 고춧가루요? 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라. 하여튼 이거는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가 와요. 마가복음 9장 50절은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뭐를 두고요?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너희 속은 어딜까요? 어이, 몸 아니지 어디예요, 그죠? 몸속에 뭘 두라고요? 소금을 두고 뭐 하라고요? 소금이 없으면 화목하지 않는다. 야, 그 참 명언 중에 명언이다, 그죠? 네, 명언 중에 명언이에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게 하라. 이 소금은 솔트라 그지, 그죠? 예. 이 솔트는 건강과 안전의 여신, 로마의 건강과 안전의 여신 살루스라는 이 라틴어에서 유래되었는데요. 원래 그 뜻이 뭔가 하면 아는 사람 내가 10,000원 주겠어요. 예수 믿고 뭐 돼요? 이름이 구원이에요. 소금의 원래 뜻이. 예, 구원. 자, 우리 직장 생활 하는 사람 무슨 메이라 합니까? 옛날에는요, 돈으로 월급을 안 주고 소금을 줬기 때문에 솔트에서 유래된 샐러리맨이 나왔어요. 근데 요즘 월급쟁이들 소금 받아요, 돈 받아요? 예, 세상이 좀 바뀌어 버렸다, 그죠?
이 원래 라틴어 salarium은 이 소금돈이란 뜻이에요. 소금돈. 예. 또 군에 가면은 요새 군인들 월급 받지요? 예. 군인을 갖다 뭐라고 합니까, 영어로? 예, 솔저? 솔트? 뭐 연관이 있는 것 같잖아요? 예. 소금을 봉급으로 받는 군인. 솔저. 저 우리 여러분, 미국 사람들 뭐 샐러드 샐러드 많이 하죠? 뭔 뜻일까요? 소금에 절인 채소. 뭐 어렵지 않다, 그죠? 그냥 붙이면 돼, 그냥. 오스트리아의 잘츠부르크. 이 소금 광산으로 유명했기 때문에 솔트에서 유래된 잘츠부르크. 이 소금이 왜 필요한가 하면요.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비타민, 미네랄 이 5대 영양소 중에 이 미네랄이라는 금속 영양, 광물이 이 스님들은 염주가 몇 개인지 아세요? 108개 염주를 돌리지, 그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우리 몸에 이 금속은 기억 소자다 보니까 108개의 번뇌를 기억한다 그래서 우리 몸에 원소가 108개 있다 이러는데 실제 지금까지 인체의 몸에 원소를 밝힌 게 한 90여 정도예요. 그런데 바닷물 속에만 86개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죠? 이 첫째 곡식 먹다가 제일 많이 오는 전화, 소화가 안 돼요. 소금이 부족하면 뭐가 안 돼요? 소화가 안 돼요. 봉투에 써놔도 안 봐. 까막눈이라서 안 볼까요? 관심이 없어 안 볼까요? 관심이 없어. 이 소화액이 분비가 안 되고 또 위를 보하는 점액이 안 나와가지고 위산이 나와서 위를 막 녹여버려요. 그래서 속이 쓰려요. 이 곡식 먹고 속 쓰리다 하는 사람은 뭐 부족해요? 아유, 이 곡식이 나인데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왜요? 속이 쓰려요. 소금을 잡수세요. 소금을요? 아니, 소금을 왜 먹냐 이게야. 다들 뭐 소금을 못 먹게 하다 보니까 소금을 왜 먹게 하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소변 볼 때 오줌 줄기에 힘이 없어요. 그리고 남자는 이 이성에 대한 욕구가 전혀 없어요. 우리가 소금을 거의 끊을 때가 옵니다. 언제 끊는지 아세요?
야곱의 환란 때 소금을 안 먹는 사람은요, 기억력이 없어요. 멍해, 맹해가지고 있어, 바보같이. 엄청난 충격이 있을 때 뭐 여러 가지 잡생각이 나면 우리가 고민이 많겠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는 우리에게 이제 소금도 끊게 하실지만은 이 시점에서 우리가 소금을 끊으면 하루도 못 버티고 다 퍼져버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미각실조증. 뭐 음식의 맛을 몰라요. 음식의 맛을. 그 다음에 이제 이 소금에 철분이나 구리가 많은데 이게 빈혈을 해소시켜줘야 되는데, 왜냐하면 우리 피 색깔이 붉지, 그지요? 그게 헤모글로빈 하나에 산화철, 녹슨 쇳가루가 4개씩 붙어 있어요. 쇳가루가 녹슬면 색깔이 어때요? 그래서 피색이 붉은 거예요. 근데 철분이 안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소금을 통해서 철분이 공급되는데 철분이 공급 안 되면 빈혈이 오겠지, 그죠? 근데 소금 먹으면 될 텐데 왜 빈혈약 철분제를 먹을까? 그죠? 그 아이러니한 거죠. 그 다음에 체력도 없고 추위도 타고 하마 배에서 꿀꿀꿀꿀꿀 도랑물 내려가는 소리 나면 이건 소금 부족이에요. 더 심하면 손발이 저리고 쥐가 난다. 사람들은 이게 소금 속에 있는 중금속, 그러니까 비소, 납, 또 뭐가 있을까요? 카드뮴, 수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해롭다 그러는데, 이것들도 아주 미량으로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이것이 넘치면 뭐가 돼요? 흔히 말하는 중금속이 되겠죠. 그죠? 이제 이 소금을, 천일염을 세계적으로 잘 생산하는 나라는 프랑스, 포르투갈, 호주, 멕시코, 일본 뭐 이렇게 해서 여러 나라에서 나오는데요. 소금을 많이 먹으라 합니까? 적게 먹으라 합니까? 2008년 6월 6일 연합뉴스에 나온 미국의 일반 내과 저널에 이런 기사가 발표됐어요. 염분 섭취가 적은 것이 많은 것보다 심장 건강에 더 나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심장병에는 소금 섭취가 적은 것이 더 문제다.
미국 예시바 대학 의과대학의 하일렌 콘 박사는 1988년에서 94년 사이에 건강조사에 참여한 30세 이상 8,700명을 2000년까지 지켜본 결과 흡연, 당뇨 등 심장병 위험 요인들을 모두 고려하고도 염분 섭취량이 가장 낮은 하위 25% 그룹이 가장 많은 상위 25% 그룹에 비해 심장병으로 사망할 위험이 80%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힌 것으로 헬스데이 뉴스가 보도했다. 소금을 적게 먹으니까 심장병 발병률이 적게 먹은 그룹이 많이 먹은 그룹에 비해서 80%나 높다. 그러면서 이 끝부분에 가서 무슨 말을 하는가 하면요. 하버드 대학 의과대학 브리검 부인병원의 하워드 세소 박사는 심장병, 고혈압, 당뇨병이 있기 때문에 염분 섭취를 줄인 사람을 일일이 파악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논평하면서 혈압이 정상인 사람이 염분 섭취를 줄이라고 하는 것은 이해하기 어렵다. 혈압 높은 사람이 있어요? 혈압이 높지 않은데 염분 섭취하면 체력이 딸려버려요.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하루 염분 섭취 몇 그램 이하예요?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하루 10g 이하. 자, 이게 우리가 지금 제 소금을 먹으면 혈압이 높다는 거는 1953년에 미국의 메리 박사가 쥐 10마리에게 통상의 20배에 달하는 식염을 보탠 것을 먹이고 목이 말라 물을 마시는 그 물에도 1%의 식염을 타가지고 6개월 동안 먹인 결과 10마리 중 4마리만 고혈압이고 나머지는 정상이더라. 근데 그걸 빗대 가지고 4마리가 혈압이 높았기 때문에 이 소금이 혈압에 안 좋다 이러는데, 그럼 우리가 평균 10g이라면 10g에 20배면 몇 g입니까? 200g 먹을 수 있나요? 못 먹어요. 토하고 죽어버릴 거예요. 그죠? 예. 이 100g 정도를 3일만 먹게 되면 이 몸에서 받아들이지 않고 다 토해버린대요. 예.
자, 우리 몸에 70%가 물이라면 70kg면 77이 49, 49kg가 물인데 1kg 좀 더 보태줘서 계산하기 쉽게. 병원에 가면 링게르 주사가 몇 프로 소금물이죠? 0.9%. 뭐 0.9%를 50kg에 곱하면 450g. 우리 70kg인 사람은 평균적으로 몇 g이 있어야 돼요? 몸 안에? 450g의 소금을 유지해야 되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세계보건기구에서 하루에 몇 리터 물을 마시라 그런지 아세요? 2리터 정도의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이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된다 이래요. 어디에서 그래요? 세계보건기구에서. 어제 2리터 마신 사람 손 한번 들어봐요. 하나도 없다, 그죠? 그러면 2리터의 물에 0.9% 소금이 들어가야 되잖아, 그죠? 우리 몸에 물에 0.9%니까. 그럼 뭐 2리터 물에 0.9를 곱하면 18g. 물만 2리터 마셔도 몇 g의 소금이 필요해요? 18g의 소금이 필요해요. 그 병원에 가면 저것들은 말이에요. 링게르 주사 소금물 여주면서 소금 못 먹게 하는 거, 그 참 아이러니한 거예요. 그죠? 예. 이 소금이 독이다 이러는데 소금은 염화 나트륨, 염소와 나트륨의 결합물이죠. 염소는 맹독이에요. 상수원에 요만큼 넣으면은 다 죽어버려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트륨은 모든 총알 대포 원료가 나트륨이에요. 원소 중에서 제일 불안전한 맹독이에요. 이 소금이라는 것은 두 개의 강력한 맹독이 결합돼서 생명을 주는 소금이 되어버렸어요. 참 이해할 수 없는 거지, 그죠? 예. 이 소금은 약성과 독성이 제일 강해요. 아마 이렇게 생활하다가 눈이 자꾸 뒤로 끼어 달리고 하면은 소금을 좀 마시면 눈이 바짝 되어버리거든요. 자, 우리 몸에서 소금물 속에 사는 고기는 암이 없어요. 민물에 사는 고기는요, 암이 있어요.
고등어가 썩으면은 그 균이 막 썩잖아, 그죠? 근데 소금 쳐놓으면 어때요? 안동 뭔 고등어인지 아세요? 강고등어가 염장한 거입니다. 염장. 생명이 있는 것들은 모두 염분을 함유하고 있다. 일반적으로 담성동물은 허약하고 질병이 잦다. 반면에 함성동물은 저항력이 강하다. 바닷가에 사는 물고기들은 암이 걸리지 않는 것도 바로 염분 때문이다. 이 소금이 가지는 것은 제독 소염작용이 강한데요. 이 혈액의 염분 농도가 낮으면 혈액 자체가 정화작용, 소염작용을 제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한 번 세균이 침입하면 백혈구도 자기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된다. 그래서 이제 소금은 피를 정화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아주 절대적인 성분인데요. 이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병원의 네일 그라두알 박사 연구 논문 박사는 연구 논문 167편을 분석한 결과 염분 섭취를 줄이면 혈압이 정상인 사람은 1%, 소금을 줄였을 때 혈압이 정상인 사람은 1%. 이 100명이 혈압이 높은데 염분을 줄였을 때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가는 사람은 100명 중에 몇 명이라고요? 한 명이고, 고혈압인 사람은 3.5% 떨어지지만 혈중 콜레스테롤은 2.5%, 중성지방은 7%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소금을 줄이는데 왜 혈관 속에 기름기가 많아져서 혈관을 막아버릴까? 아는 사람 손 들어봐요. 몇 년을 공부해도 이래 뭐 어떠신지. 자, 고등어나 칼치가 상하지 않게는 소금에 절여놓고, 딸기나 오디는 설탕을 절여놓고, 산더덕이나 인삼은 알코올에 절여놔요. 그러면 소금, 설탕, 알코올이 우리 몸의 3대 방부제인데, 이 방부제로 소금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단 걸 좋아하그래요. 왜 그럴까요?
내 몸에 천여 종의 세균이 1kg씩 있으니까 나도 살고 싶으니까 억지로 소금을 안 먹으니까 다른 방부제로 뭐가 땡겨요? 아, 설탕이 땡겨요. 단 것을 먹었을 때 그걸 에너지로 미처 안 쓰면은 예, 고농축 탄소가 지방이니까 설탕이 또 탄소지, 그죠? 고농축 탄소인 지방으로 바뀌어서 혈관을 막아버리겠지요. 그래서 나는 떡도 단 것이 좋고 빵도 단 것이 좋고 음료수도 단 것이 좋고 물어볼 것도 없이 뭐 안 먹는 사람이에요? 소금 안 먹는 사람이에요. 동의보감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소금은 위장과 명치의 통증을 치료하고 담과 위장의 열을 내리게 하며 복통을 그치게 하고 피부병을 고치게 하고 염증을 치료한다. 가슴 아픈 것과 악창을 낫게 하고 가래를 삭인다. 뼈골을 튼튼하게 하고 독기를 없애며 체한 것을 내리게 한다. 성경 전체를 보면요, 여러분 건강에 좋다는 거 뭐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세상 사람들이 뭘 제일 좋다 그래요? 보신탕이요? 산삼, 무슨 뭐 비싼 차가버섯 뭐 좋은 거 다 하는데 그게 아무리 좋아도 뭐만 못해요? 예. 인간을 창조하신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야, 현미가 좋다 뭐 좋다 말 안 하셨어요. 볶은 곡식도 먹었더라 했어요. 그런데 소금 하나만은 좋은 것이로되. 아, 세상에서 좋은 건 다 자기가 하려고 하면서 왜 소금은 그 좋은 것이라 그래도 왜 안 하려고 할까? 그게 바로 이제 편견 때문이겠죠. 이제 한국에서 이 소금의 역사를 좀 보면요. 1963년에 염관리법이 제정되어 광물로 분류되어 산업자원부에서 관리. 이 소금법이 1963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제정됐어요. 그리고 97년도에 소금 시장을 완전히 개방해버렸어요. 그래서 소금값이 하락하고 정부가 이제 염전을 폐지하라, 폐염전 정책을 썼어요. 그리고 2008년에 소금에 관한 관리 감독 권한이 산업자원부에서 농림수산식품부로 이제 변경돼 갔어요.
아니 이게 우리가 천일염 뭐 별로 좋지 않다 그러고 또 광물 미네랄 다 뺀 염화나트륨만 딱 먹었는데 외국에서 수입돼 들어오는 천일염이 막 비싼 값에 팔리니까 야 이거 재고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광물자원부에서 농식품부로 이전된 것이 2008년이에요. 그리고 2008년 11월에 소금산업진흥법을 제정해서 농식품부에 이제 건의하게 되고 2011년 5월에 소금산업진흥법을 발의해서 10월에 국회 본회의 통과해서 11월 22일 소금산업진흥법을 이제 공포했어요. 실제 우리가 천일염을 정상적으로 식염으로 먹게 한 것은 2011년 11월 22일 이후에 몇 년 됐어요? 뭐 이제 한 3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지금도 모든 큰 회사들 가공식품에는 미네랄이 다 빠져버린 염화나트륨만 써요. 그죠? 실제로 흰쌀, 흰밀가루, 흰설탕매로 그런 소금이 나쁘다는 건데 사람들은 뭘로 받아들여요? 천일염도 도매금으로 다 못 먹게 해버렸다는 거지. 그래서 성경에는 보면 창세기 3장 19절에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네가 얼굴에 뭐가 흘러야 해요? 땀을 누가 제일 많이 흘립니까? 농부들, 불 앞에서 일하는 사람들, 또 누가 있죠? 군에 가서 구보할 때 그때 다 뭐 주는지 아세요? 소금 줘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 소금이 해롭다는 것은 땀 흘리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저녁 먹는 사람들 얘기고, 우리가 저녁만 먹지 않고 열심히 일한다면은 소금 신경 쓸 필요 있어요, 없어요? 아무 신경 쓰지 말고 맛있게 먹으면 돼요. 그죠? 왜요? 이 미네랄과 이 염분이 배출된 만큼 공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공급이 안 되면 제일 먼저 일어나는 게 호르몬 대사의 장애가 와요. 그래서 모든 짐승은 소금을 안 주면 새끼를 못 놓는다. 소고 염소고 야크고 순록이고 다 그래요. 그래서 야생 짐승을 사람들이 길들일 때는 뭐를 가져가는지 아세요?
숲속에서 야크를 불러들일 때 다른 게 없어. 소금만 잡고 있으면 얘들이 그냥 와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이 소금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기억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미네랄이 소금 다음으로 우리가 먹는 음식 중에 소금으로 채워지지 않는 걸 채워주는 것이 뭐예요? 우리가 먹는 볶은 곡식이다. 왜 그럴까요? 곡식 껍질에 섬유질이 타야 거기서 미네랄이 분리돼 나오기 때문에. 왜 이 시대에 소금과 볶은 곡식이 그렇게 이슈가 되고 중요할까요? 이 시대에는 나무를 태워서 밭에 그 재를 주는 농가가 거의 없어요. 밭에 뭐가 없다는 겁니까? 미네랄이 거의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미네랄이 제일 많이 들어있는 현미 껍질 부분을 먹게 하기 위해서 현미 먹게 하는데 그 전혀 도움이 안 된다. 왜요? 하루 종일 씹어봐야 현미 껍질의 세포를 씹어서 터뜨려서 그 안에 미네랄을 분리시킬 재주가 인간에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아침 이제 해질 때 하루 종일 몸을 움직이는 호르몬이 일을 하다가 해질녘에 얘들이 퇴근하고 치유하는 호르몬이 분비돼야 될 때 이 미네랄이 없으면은 호르몬 대사가 안 돼요. 그래서 이 호르몬이 교차하는 저녁 때가 돼서 나는 밤에 음식 안 먹으면 잠을 못 자는 사람은 다 뭐 부족해요? 이 미네랄 부족이에요. 그럴 때는 차라리 소금물을 좀 타먹든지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겠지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미네랄 부족이 생리 때가 돼서 뭔가 변화를 줘야 되는데 배가 아프고 생리가 잘 안 될 때도 이게 미네랄 부족이다. 그럴 때 보면 막 음식이 땡겨요. 이 사실은 밥 달라는 게 아니고 미네랄 달라는 건데 그냥 자다가 남의 다리 끌듯이 계속 엉뚱한 것만 넣어줘요. 미네랄을 안 넣어주고 단백질, 탄수화물을 자꾸 넣어줘가지고 결국은 뭐가 돼버려요? 비만이 되겠죠. 그래서 대부분의 비만 환자들은 몸 안에 뭐가 부족하다는 겁니까? 미네랄이 부족하다. 그래서 우리가 한 끼만 볶은 곡식에다가 미네랄이 풍부한 천일염을 잘 먹고 나면 아침, 점심 먹고 저녁 안 먹어도 그날 저녁에 배고픈 것이 없다. 그래서 원래는 제발 소금에 대해서 더 이상 묻지 않았으면 좋겠다. 예, 여기에 대해서 너무 시간을, 근데 그냥 묻는 게 아니에요. 묻고 또 묻고 되묻고 다시 물어. 이게 예, 묻고 또 묻고 다시 묻고 되물어요. 왜 그럴까요? 하도 이게 박혀있기 때문에. 예, 죽염과 천일염의 차이는 뭘까요? 소금은 우리 몸의 체액이 7.4면은 pH가 그걸 수소이온 농도라 그러죠. 근데 소금은 천일염은 8.3대요. 인체 체액과 비슷한데 이것을 고열에 구우면 구울수록 강알칼리가 돼서 9번 구운 죽염은 11.6. 숫자가 높을수록 몸을 식히고 냉하게 해요. 숫자가 낮을수록 열을 내줘요. 근데 11.6이라는 것은 굉장히 강알칼리예요. 이렇게 추운 겨울에 집에 들어온 손님에게 너무 귀한 분이 오셨다고 냉장고든 수박을 잘라줘요. 그 열이 많고 비대한 사람은 죽염 먹으면 좀 좋겠지만은 식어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더 얼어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 상황에 맞게 뭔가를 해야 되는데 막 무조건 죽염이 좋다 이래버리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너무 사람들이 병이 들면 열심히는 다 해요. 근데 뭐가 잘못됐어요? 방향이 잘못돼요. 그래서 소금이 좋지만은 몸이 원하는 것이 뭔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잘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